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Tommy입니다. 우후. 자, 이번에는 제가 피젯 큐브를 가지고 왔습니다. 피젯 큐브 빨간색입니다. 빨간색 피젯 큐브인데요. 이 피젯 큐브가 이제 심리 안정을 시켜주는 그런 우리가 일반적인 이렇게 큐브 하는 이게 막 맞추는 큐브가 아니고 여기 있는 것처럼 뭐 딸깍거리고 뭐 돌리고 하는 그런 것들, 이제 우리가 뭐 볼펜 딸깍거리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이제 할 수 있는 큐브입니다. 피젯 큐브이고요. 한번 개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봉 박두. 뿅. 오! 빨간색. 빨간색이군요. 이건 까만색이네. 이건 까만색. 까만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네요. 자, 여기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? 여기 보면 여기가 클릭! 주사위 같이 생긴 거 클릭. 이렇게 5개 클릭할 수 있는, 요 세 개는 소리가 나고요. 클릭하면 요 두 개는 클릭해도 소리가 안 나는 거네요. 그 다음에 스핀. 어딨어, 스핀. 아, 이게 스핀이군요. 이렇게 돌리는 거. 오, 이거 느낌 좋은데? 덜덜덜덜덜 하는 느낌. 약간 그 옛날 비디오 플레이어 같은 그런 느낌. 그 다음에 전원 스위치군요. 전원 스위치 같은 거. 제가 이걸 제일 좋아합니다. 이거 하고, 그 다음에 조이스틱. 우리 조이스틱 같은 거. 왜 이렇게 삐뚤한 거 같지? 응? 아닌가? 좀 삐뚤한 거 같은데? 제가 그린색도 있거든요. 연두 색깔. 살짝 삐뚤한 것 같은데, 조이스틱이. 저는 스위치랑 조이스틱. 그 다음에 이거 무슨 자물쇠 같은 거. 자물쇠 같은 거 하고요. 우리 자물쇠 막 그 비밀번호 돌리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같은 거 하고, 여기 쇠구슬 있네. 쇠구슬 돌리고 클릭도 할 수 있군요. 그 다음에 이건 뭐지? 아, 이거는 이게 부드러운 느낌이군요. 이렇게 이거 하면 부드러워서 이제 심리 안정이 되는, 이게 부드러운 이런 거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무의식적으로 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라고 하네요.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요.
제가 이거 아무것도 안 할 때, 심심할 때, 뭐 TV 보거나 할 때 이걸 제가 막 만지작거리고 있더라고요. 이게 재밌어요. 이게 하다 보면 딸깍딸깍 딸깍딸깍 혼자서 이렇게 딸깍거리고 꾹꾹 누르기도 하고 문질문질. 전 이것도 마음에 드네요. 문질문질. 스핀. 여기 볼록 튀어나온 데 있잖아요. 볼록 튀어나온 데를 잡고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. 네. 자, 그 다음에는 피젯큐브 이제 케이스가 있군요. 케이스도 한번 열어볼게요. 이 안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. 케이스라서. 짠. 여기다가 피젯큐브를 쏙. 왜 안 들어가? 야, 왜 안 들어가지? 잘 안 들어가네요, 이거. 뿅. 이거 뭐 넣는 방향이 따로 있나? 꼭 그런 것 같진 않은데. 케이스. 왜 찌그러져 있지, 이거? 이것이 케이스입니다. 이렇게 이게 밖에 나가서 뭐 예를 들어 뭐 일하러 갈 때 이렇게 딱 들고 여기 가다가 이제 회사 가가지고, 물론 저 회사 안 가봤지만 회사 가가지고 딱 해서 업무 보면서 딸깍거리기 이러고 있으면 <laughs> 이게 그 집에서 보니까 일할 때 가능하고요. 수업 시간에 가능하고요. 집에서 그냥 뭐 TV 볼 때 가능, 그렇게 사용을 할 수 있나 봅니다. 일할 때 업무 볼 때 막 일하고. 근데 수업 시간에 이걸 하면 약간 좀 시끄러울 것 같은데. <laughs> 수업 시간에는 뭐 요런 거, 뭐 이런 거나 해야겠네요. 피젯큐브입니다. 심리 안정을 시켜준다는 피젯큐브, 약간 라디오 같이 생겼네. 피젯큐브인데요. 케이스하고 피젯큐브 빨간색을 살펴봤고요. 그린색도 있습니다. 이 두 개가 제일 그 색깔이 저한테는 마음에 들더라고요. 빨간색이랑 그린색. 저는 이게 다 빨간색이면 좋은데. 요거 하나만 빨간색이네? 네? 잠깐만, 이거 하나만 빨간색이야? <laughs> 이거 하나만 빨간색이었어.
다르다. 이거는 요 조이스틱 옆으로 해서 이렇게 방향으로 소리가 나고, 요 두 개는 소리가 안 나는데 이건 반대로 여기 조이스틱에 있으면 여기는 소리가 안 나고 요렇게 반대로 여기는 이렇게 소리 나고 여기는 이렇게 소리 나고, 그냥 랜덤인가 봅니다. 이렇게 이게 뭐 TV 보거나 심심할 때 이렇게 막 장난치면서 이렇게 딸깍거리면서 뭐 돌리거나 하면서 이렇게 가지고 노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좋네요. 계속 하게 되네. 이게 굉장히 중독성이 있어요. 무의식적으로 이거를 하게 만드네요. 피젯큐브. 이게 무의식적으로 자꾸 하게 되네요. 피젯큐브 이거 은근 중독성 있고 재밌네요. 다음에는 제가 또 심리안정, 스트레스 해소를 해준다는 카오마루라는 제품에 대해서 또 개봉을 해 볼 것이고요. 그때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